안녕하세요. 육대장 하늘도시점 가맹점주 박래혁입니다. 육대장 하늘도시점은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다른 육대장 가맹점하고는 좀 다르게 이 육대장 푸죽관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이 이유는 점심에는 저희 매장은 육개장을 판매를 하고 저녁에는 육개장과 냉동 삼겹살을 같이 판매하고 있는 매장이다 보니 이런 육대장 푸죽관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육대장을 차리기 전에 인천에서 회사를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우연찮게 도림동 본점이랑 구월점에서 이제 육개장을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매장을 차리게 될 때쯤 해서 육개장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육대장 가가지고 가맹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과거에도 있었던 음식이고 현재에도 있는 음식이고, 그러면 이런 음식은 앞으로도 고객님들이 계속 찾을 수 있는 메뉴인 게 그게 가장 일단 컸던 것 같고요. 레시피가 간단해서 제가 도림동 본점에서 먹었던 그런 맛있는 맛을 일괄적으로 낼 수 있어서 가맹을 차리는 데 있어서 더 확신을 좀 갖게 됐습니다. 제가 2020년 4월에 여기를 이제 인수를 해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코로나 기간이 풀리고 나서 저희가 지금 월평균 한 5,600 정도는 지금 꾸준히 내고 있고 최고 매출은 6,000까지도 찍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매장이 26평이다 보니까 그래도 평수 대비 매출이 나쁘지 않은 걸로 저는 본사 측에서 전달을 받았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걸 어떻게 차려야 되나, 돈은 얼마가 들어가야 되나 막 걱정하고 있었는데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되게 잘 잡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서 일단 신뢰가 갔었고 교육도 잘해주시고 처음 장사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렵지 않게 시작했던 게 되게 기억에 남고요. 저는 육대장을 하는 게 참 잘했다 생각을 계속 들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육대장을 선택해서 지금까지 코로나 시국도 잘 이겨냈고 그러다 보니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대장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의심하지 마시고 열심히만 하시면 됩니다. 화이팅!